오늘 저희 두릅하우스에 이 서포트를 설치하기 위해서 오늘 가설재 파는 가게 들려서 한 6개 정도 사왔습니다. 작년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하우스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다 경험하시겠지만은 정말 폭설로 인해서 아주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. 올해도 눈이 얼마나 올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하우스를 해놓고 이렇게 차광망을 씌운 상태에서는 눈이 많이 오게 되면은 이게 쌓여가지고 그냥 주저앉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게 하우스 안에 서포트를 한 6개 정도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. 이 정도 이렇게 해놓으면은 아무리 폭설이 와도 이 하우스가 주저앉진 않습니다. 이게 이제 공사 현장에서 쓰는 서포트라는 자재인데요. 이 하우스에 아주 진짜 적합한 것 같습니다. 이거를 가설재 파는 그런 가게를 인터넷에 찾으셔가지고 V4를 달라고 하면 됩니다. 서포트 V4. 이 규격이 다 있어가지고 높이나 이 또 지지대 이 두께나 이게 다 가격이 또 틀리고 규격도 틀립니다. 저는 지금 V4 한 6개 정도 사갖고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저희 동생이 직접 받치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가격이 개당 14,000원씩 사왔습니다. 높이는 대략 3m 80 정도 나온다고 그러고요. V6 같은 경우는 한 4m 나오고 가격이 한 18,000원 달라고 합니다. 지역마다 이 서포트 가격이 좀 차이가 있겠죠. 가설하는 그런 가게를 한번 주변에 알아보셔가지고 이렇게 미리 폭설이 오기 전에 대비해 놓으시면은 좀 마음이 안정이 될 겁니다. 이게 저도 지금 요 근래 눈이 많이 안 와서 그냥 이렇게 지금 지내고 있다가 또 작년과 같은 또 사태가 벌어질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이 서포트를 6개 정도 구입해 가지고 이렇게 지금 설치하고 있습니다.
가격은 뭐 인터넷 중고로도 뭐 당근에서도 뭐 이렇게 구입할 수도 있고요. 뭐 지금 당장 급하다면은 가설하는 그 회사나 뭐 그런 데 좀 찾아가서 낱개로 좀 할 수 있냐고 이렇게 문의하신 다음에 거의 요새 이제 낱개로도 많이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게 좀 미리 대비해 놓으시면은 좀 큰 걱정은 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서포트 이렇게 하우스 안에 설치한 거를 영상을 찍었습니다. 하우스를 갖고 계시거나 아니면 비닐하우스를 갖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뭐 천막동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폭설이 오기 전에 미리 이렇게 준비하시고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